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기혁입니다.
민승TV의 민승입니다.
자, 오늘 할 것은 바로 야생생존기 한번 해볼 텐데요. 자, 여기 뒤에 이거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. 왜냐면 이거 연습을 해봤는데 방송 오류가 있어서 못 올렸거든요. 근데 이게 하는 게 좀 어렵다고 생각해서 조금만 지어놨습니다. 그리고 저기 좀 지붕이 없어요. 자, 그럼 다시 편집. 야.
그거 화분. <laughs> 거대 화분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
거대 화분. 응. 그냥 물이 남길래 그냥 저거 지워봤어.
뭐야, 이거 무덤이야?
나무.
어머니 무덤?
<laughs>
으아. 야.
광산.
방송.
나 여기에서 돌이랑 그거 캤어.
가보자.
철도 캤어.
근데 캐논 어디, 곡괭이는 어딨어?
응? 만들어야 돼. 응.
나무로 해온다.
나무 있어, 나. 나 나무 있어.
근데 왜 상자에 아무것도 없냐?
응? 상자에?
응. 됐어.
거의 넣을 게 없어가지고 안 넣었어. 응.
나로 좀 줘. 나로 좀 줘봐, 민승아. 도끼라도 줘봐.
도끼 내구도가 엄청 다달았어. 내가 만들어줄게.
괜찮아. 아니, 괜찮다고 빨리 줘. 요, MC 도끼.
내구도 진짜 쓰레기야.
요, MC 도끼. 나무가 깨끗한 거 없나?
기야. 깨끗한 거?
이런 dirty한 거 말고.
내구도?
아니, 내구도 말고. 나무 말이야.
나도 나무 하러 간다.
네? 그거 하려고요. 하려고 했는데 아무 몰라서. 우선, 자, 방송 따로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사 따로따로 떨어서 하자.
응, 나 여기.
여기.
자, 그럼 나무를 해가지고 할게요.
이거 하고. 아니, 이거 안 돼.
같이 하는 거야.
내구도 다 달았다. 야, 나무 9개밖에 안 했어.
어? 줄게?
아니야, 아니야.
줄게.
됐다고.
야, 됐어.
어?
손으로 캐면 되지 뭐. 난 새거도끼 다시 했어.
오야, 이게 다요? 이건 당연히 안 되겠지. 자, 이제 이걸로 결국 가자. 난 간다. 뭐야. 너 여기 있냐?
여기 광산 있는데 왜 광산을 만들었냐? 여기 자연동굴 있는데. 아니구나.
집에 광산이 있으면 좋잖아. 어디였더라? 집이 커가지고 잘 보일 텐데. 흙 쌓고 올라가 봐야겠다. 화가.
민수야, 나 어딘지 알아. 미안한데. 야, 무슨 나랑 방송 찍는 애들은 다 길치냐?
<laughs> 나 곡괭이 없다, 그냥. <laughs>
저기 바로 앞에 있잖아.
어디 있지?
바로 앞에 있네. 뭔 어디지?
도끼로 찍어버리지. 저기 있네. 위에 미로 있다. 한번 탈출해봐라.
근데 왜 이쪽으로 빙빙 도냐? 문이 이쪽인데.
그런가.
에라 모르겠다. 무슨 작업대도 없어 집에. 있네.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왜 없긴, 없긴 왜 없어. 광산에도 있다고.
나무 곡괭이 두 개를 만들어서 한 개는 나중에.
오빠, 마인크래프트 깔아줘.
아, 왜? 못 간다고.
링크가 없어, 이건.
아니, 컴퓨터.
그니까.
링크가 없다고. 그거 못 간다고.
링크가 뭐야?
아씨. 그냥 무시하세요. 아다다다다.
또 뭐 만들지? 부드러운 화가
횃불 없냐? 민성아?
있는데 왜?
횃불 좀 줘봐.
만들어줄.
응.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? 돌 캐면서 올라가야 돼? 어, 뭐야? 실수로 횃불 어디냐? 여기 있다.
형, 여기 햇불.
어디?
에이, 왜 이리 멀리 갔대? 아, 여기, 아이,
응? 빨리 올라와.
아까, 여긴 너무 험해.
뭐하냐, 마크 초보야.
진짜 마크 초보 맞습니다.
마크, 왕초, 아!
<laughs>
내가 왕초보였구나. 응?
받았어?
40개. 개꿀. 석탄이다. 에헤. 석탄이다.
여기는 석탄이 꿀자리야.
근데 다른 건 없어.
응.
석탄밖에 없네.
내 과자.
어?
컴퓨터 한다며.
할머니, 제 과자 못 봤어요. 내 과자,
여긴 왜 이리 문이 열려있어?
할아버지가 먹었나?
아이, 미로나 해야겠다. 아이, 참. 그런데 배고픔이 왜 안 달지?
나 여기 왜 흙이 평화로움이니까 그렇지.
어? 잠깐만요.
빨리 편집 풀어.
배고픔 달겠는데 배고픔이 안 달아요. 어?
그러니까 별로 안 될 거야. 달긴 다른데. 근데 거기서 스폰돼 넌.
오빠 컴퓨터 해.
와우, 엄청난 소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횃불을 설치해야 돼.
근데 미안한데 무덤이 왜 집안에 있어?
어?
<laughs> 무덤이 왜 이렇게 집안에 있냐? 한번 파볼까?
뭐가?
미로 어딨어?
위에 있잖아.
응? 어떻게 올라가?
그 흙으로 만든 다리 있어.
아, 이거?
응, 그거 밟고 올라와.
야, 얼마나 오래 했으면 여기 잔디가 다 꼈다. 이구나. 배고픔 단다, 나는.
난 안 달아.
넌 왜 안 다냐?
몰라, 나는 무적인가?
여기 있다. 미사 같이 가자. 응? 미사, 나 이거 어떻게 보는지 알아? 왼손에, 봐봐. 이렇게 벽을 따라가면 돼. 봐봐. 이렇게, 이렇게. 나 따라와. 이렇게, 이렇게 찍고, 찍고 가면 돼. 찍고. 이렇게 벽을 찍고 가면은 언젠간 길이 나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벽을 찍고, 이렇게. 다 왔다!
배고픔 채우는 거 있어, 거기.
여기 곡괭이 있는데.
난 왜 배고픔을 안 달지? 여기에서 좀비 태어날까봐 지금 횃불 설치했는데,
응.
올라가야 되겠어.
미사, 근데 이거 항상 낮 아니야?
어?
항상 낮 같은데? 해가 저물질 않아.
항상 낮인데.
야, 해가 저 상태에서 안 움직여. 와! 아프다.
엄청 아파?
말 죽으면 소리가 이상한데. 얘 언제 죽어? 죽어라. 가죽 개꿀? 소리가 이상해. 말은. 이 눈 좀 어떻게 안 되나?
말은 말소리 아니야?
에 하는 게 뭔가 좀 이상하잖아.
저 있다.
저 돼지 있다. 닭도 있고.
아, 끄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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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
배고프면 단다. 아싸.
단다 했잖아, 내가.
오.
무은색으로 먹자. 심지어 다 차잖아. 아, 닭고기 구워서 먹어야 돼, 닭고기. 이 돼지가 스폰했는데? 오, 진짜. 아, 다.
네.
이걸 되겠지? 불안해. 항상 진짜.
양고기 2개랑 스테이크 1개를.
자, 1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